제가 지금 가는 데는 바이샹쥐라는 아파트인데 그냥 평범한 동네 아파트인데 이게 영화에 나와서 유명해졌대요. 어떤 영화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로컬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찾아가는 중입니다. 살짝 이 주변이 아닐까 싶은 느낌이? 왜 이 주변일까라고 생각하냐면은 저처럼 이런 관광객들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왕. 이게 우리나라랑은 다른 감성이 있으니까 오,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여기가 뭔가 포토 스팟인가 봅니다. <laughs> 사람들 엄청 많네. 근데 이게 다 실제로 주민들이 사는 집이거든요. 실제로도 사람들 너무 많이 찾아오니까 좀 그만 좀 와달라는 얘기를 했다는 글을 제가 본 것 같아요. 봐봐, 여기도 그래. 여기도 지상에서 이어지는 길인데 이쪽으로 보면은 되게 높아. 자, 보면 아파트 한 복도에도 사람들 사진 찍으려고 줄 선 거 봐, 저거. 이쯤 되면 관광객들 상대로 해가지고 저 아파트 안에 집 개조해가지고 카페 하나 만들 법한데 아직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매력있다 여기. 약간 그 충칭만의 느낌이 있어. 소위 감성이라고 하죠, 감성. 만약 그게 아니라 중국 어디서든 볼 수 있는 흔한 거였으면은 중국인들 이렇게 많이 모이겠어? 응? 내국인 관광객들 이렇게 많이 모이겠어?
需要吗？
可以看一看吗？
可以。你有没有特别喜欢的位置吗？
那个楼
塔那个吗？那就是那个楼，4号楼那个吗？
就是那个楼，
还有一个位置吗？就相当于选了一个那个楼的全景。上海。
上海，重庆第一次来。
哦哦。
와.
你在这边玩几天呢？3天。
一共6天。
对，6天，还要去周边玩吗？
嗯，今天我去成都。
哦，今天晚上去成都。
今天晚上，对对。
哦，好，来这里，这里，我们等他们先拍了来。
哦，
你才毕业吗？
财编
才毕业吗你？
2016。
2016，因为我觉得你看起来很小，就很像学生的样子。
啊，是，谢谢谢谢。
真的，我实话。你平时的自拍是什么风格？给我看一下，我就知道了。
<laughs> 没有，这么多人。
对，平时节假日的时候更多。
你呢？
我97，对对对，93年，那应该今年就31 岁了。
哦，你刚才说97了吧？你刚才说我97了吗？你猜的。
对对对，你93年，看不出来。
啊，<laughs>
你平时怎么保养的？
没什么特别的。
那个位置你
哦，呀，
都是用现金嘛？都是。这是你英文名吗？
对，
怎么跟周杰伦那个一样？你喜欢周杰伦吗？
<laughs> 你也说，
他们中国人应该都这么说吧。
好，谢谢你。
嗯，好的，好的，你打车也不方便哈，走路呢？你可以走吗？你可以走到那个桥上去走过去。
没问题。
可以，好的，这边下去就行了。
好了，谢谢你，再见。
好，慢走，拜拜。哎，没事没事，拜拜拜拜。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laughs> 처음에는 좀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사진 몇 장 찍는데 무슨 뭐 50원을 달라는 거야. 그것도 무슨 두세 장 찍어주는데 10,000원을 달라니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생각했어요. 근데 그건 오해. 두세 장이 아니라 두세 군데서 찍어준다고 했어. 그리고 이 친구가 너무 열심히 찍어주더라고. 진짜 정성을 다해가지고 포즈 같은 거 코칭 다 해주고 다 보여주고 저한테 한 30분 동안 저만 전문으로 이렇게 찍어줬는데 62장을 현금 50원 있던 거 흔쾌히 내고 왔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꽤 많이 찍었어요. 좋은 사진 너무 많아. 못 고르겠어. 이거 어떻게 골라? 이거 칭찬이야?
저 강 건너편은 무슨 전통거리인데, 아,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왜냐면 지금 시간이 5시라서. 근데 길도 모르겠는걸? 어디로 가야 되지? 강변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돌아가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아이. 뭐 전통거리 구경 못한 건 좀 아쉬운데 대신에 사진 찍으면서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통거리는 이제 앞으로 갈 청두랑 시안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딱히 아쉬움이 남지 않습니다. 이 충칭만의 매력 있는 바이샹쥐에서 사진 찍은 게 훨씬 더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 계단. 여기 아까 내가 사진 찍었던 데인데. 아, 힘들다, 힘들어. 계단과 계단의 연속입니다, 지금. 와, 지금 너무 더워, 지금. 옷을 우리나라 여름 옷 입고 다니면 딱 좋을 것 같아. 아, 짐 찾았고요. 이제 지하철로 갑니다. 환불은 됐는데 역시 수수료는 빼고 환불해주네. 뭐냐 이건? 일반 전철역보다 좀 빡세네. 여기가 어디죠? 네, 중국입니다. 모든 게 거대합니다. 와, 진짜 스케일 하나는 진짜. 여기가 여기야, 공항이야. 군인 전용구역이 따로 있다. KFC? 지금 로딩이 안 돼서 음식을 못 시키고 있는데, 중국은 이제 핸드폰도 없고 인터넷도 없으면 음식도 못 시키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지금. 로딩이 안 돼서 주문 못하고 갑니다. 아, 얘는 진짜 스마트폰 의존 너무 심한 것 같아. 이거 안 되면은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는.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일단 요기거리만 좀 사고 급한 불만 끈 다음에 청두 가서 먹어야겠어. 공산당, 공산당.
你好。 아, 맛있다. 역시 익숙한 맛이 무서워. 짐들 챙긴 거가 거의 다 왔나봐요. 충칭에서 청두까지 거리가 꽤 되는데 논스톱으로 왔어, 논스톱으로. 한 번도 안 멈추고. 청두 도착입니다. 성도예요, 성도. 여기가 삼국지 나오는 그 성도. 중국에서는 신분증이 없으면은 기차도 못 탑니다. 지하철 타러 가자. 이 알리페이 코드는 도시마다 달라요, 도시마다. 물론 위치에 맞게 얘가 알아서 바꿔줘요. 그나저나 진짜 넓다 넓어. 와. 여기는 천부광장입니다. 틴푸광장. 여기가 청두의 중심입니다. 아유, 저기 많이 보시던 분이 있네. 중국 집회에서 항상 보던 분이네. 꽃향기가 너무 좋네. 여기서 한 15분 정도 더 걸어가야 돼요. 오, 이게 중국에도 있었네? 생각보다 시간 너무 늦었네. 방금 아까 그 식당에서 볶음밥 얼마나 봤는데 20원이래, 20원. 내가 중국에 있었을 때는 <laughs> 5원이면 먹었던 것 같은데. 아, 이분 누군지 아시죠 다들? 제갈공명입니다. 제갈공명이 왜 여기 있는지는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고, 모르는 분들은 내일 설명해 드릴게요. 먹을 거. 그래, 현지 컵라면 먹어보는 것도 경험이지. 뭘 먹을까? 이 쉐헤와 맥주가 우리나라는 안 파는데 중국에선 그렇게 유명하대.
I saw the news that because Fubao back to Sichuan, many people from Korea, they South Korea, they want to come here to see Fubao.
아, 후바오.
Yeah.
<laughs> 지금 보면 방 번호가 8로 시작하는데 이 8은 무시하는 거고 그냥 붙여놓은 거라고 해요. 그냥 중국 사람들이 8을 좋아해서 그런가 봐. 308호입니다. 308호. 83층 아닙니다. 세상에 중국말 쓰다가 영어를 쓰니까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 아, 영어도 저한테 외국어인 건 마찬가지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영어가 훨씬 더 편해. <laughs> 화장실 완전 넓네. 지금 시간은 10시. 그리고 이건 중국 여행 하나의 팁인데, 이 호텔 와이파이 있잖아요. 이걸 연결하면은 카톡, 유튜브, 인스타, 넷플릭스 다 안 돼요. 뭐 잘 아시겠지만 중국은 그건 다 막아놨기 때문에 현지 네트워크인 와이파이로 접속하면 그런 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데이터를 이용해야 되는데 만약에 자신의 로밍이나 유심이 충분한 데이터 용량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면은 굉장히 쓰기가 힘들겠죠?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는. 그럴 때는 이 VPN을 쓰면 됩니다. VPN. 와이파이 연결하고 VPN 키면은 넷플릭스 다 되지롱. 이게 중국에서는 한국 교민들을 위한 서비스인데, 그래서 막 단위가 길어요. 막 1개월, 3개월, 1년 막 이런 식으로 이용권을 파는데 1개월 이용권이 8,900원? 그 정도였던 것 같아. 그런 거 아깝다 그러면 뭐 유심을 용량 넉넉한 걸로 사든가 하면 되는 거고, 저는 그냥 뭐 9,000원 내고 편하게 쓰고 싶어서 샀는데 좋은 것 같아. 저번에 샤먼 갔다 오고 나서 얻은 교훈입니다. 그때 너무 답답했거든. 아, 그럼 이제 배를 채워볼까요? 야식이다 야식. 지금 익히는 중이고 오늘 총 18,000걸음 넘게 걸었습니다. 어우, 얘네는 다행히 포크가 안에 들어있어요. 제 친한 중국인 친구가 치어가 그렇게 맛있다고. 괜찮네. 아, 중국향. 왠지 컵라면에서 고수향이 나는 것 같아. 저는 먹게 되는데 호불호가 좀 갈릴 맛입니다. 국물은 그렇게 맵지 않고 그냥 얼큰한 육수 맛. 의외로 그렇게 자극적이진 않아요. 약간 향신료 냄새 같은 거 나는 거 빼면. 아, 충칭. 충칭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기대 이상. 되게 독특한 도시예요. 좁고 언덕이 많은 땅에 마천루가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데 그 풍경이 와, 전에도 얘기했지만 사이버펑크 영화에 나오는 그런 느낌. 미래도시? 그 충칭만의 그 느낌이 있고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중국 SNS에 보면은 충칭 갔다 와서 찍은 영상이나 사진들 같은 거 많이 있거든요. 오늘 보여드릴 후이싱로 같은 것도 제가 처음 그걸 본 게 중국 SNS였어. 아무튼 독특한 감성이 있고 되게 풍경도 독특하고 멋있어요. 예. 음식도 맛있고 중국 친구들한테 충칭 간다 그러면 다 훠궈 얘기해. 훠궈가 그만큼 유명합니다. 근데 실제도 맛있었고 지금까지 한국에서 먹어본 그 어떤 훠궈보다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역시 본토. 그리고 제가 좋은 사람들 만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들도 친절했어 다들. 확실히 샤먼보단 친절했던 것 같아. 좋은 인상에 남는 도시였고 기회가 된다면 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마저 먹고 맥주도 마저 마시고 잘 거예요. 왜냐면 내일 아침 일찍 판다 기지를 오픈런 해야 하기 때문이죠. 이게 아침 7시 반에 문을 여는데 일단 판다들이 오전 시간에만 활동을 하기도 하고 오후엔 낮잠. 그리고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늦게 가면은 진짜 구경하기 힘들대. 그래서 오픈런을 해야 되기 때문에 7시 반까지 거기 가야 하니까 이제 자야 됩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